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저희가 동역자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가족 안에 동역자가 당연히 필요하고요. 이, 그리고 밖에 나와서도 동역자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바울서신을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큰 그 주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울의 동역자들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그, 그 바울 신앙을 가르쳐 주신 앨리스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동역자들에 대한 것만 책 한 권을 쓰신 분이세요. 바울이 혼자 이 사역을 했을 리가 없다. 그리고 바울이 혼자 어, 돌에 맞고 성 밖으로 끌려나가 있는데 혼자 살아난 게 아니다. 그 옆에 누군가 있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의 일을 할 때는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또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말씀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서신의 특징을 보면 일반 그 당시에 로마, 어, 그리스 로마 시대의 서신 양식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인사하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본문의 내용이 나오는데 마지막쯤에 가면 항상 함께했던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이 있다, 누구에게 안부 전해라 하는 얘기가 있는데, 특별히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일생 가운데 마지막으로 쓴 책입니다. 근데 여기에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아, 누가 나와 함께했고 누구 나를 떠나왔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어떤 일을 할 때 누구는 나와 함께했고 누구는 떠나요. 아, 누구는 함께 있고 누구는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랬지만 마지막 끝날 때까지 우리에게는 항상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고 또 제가 기도하면 주십니다. 네, 저희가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필요한 걸 알고 계시지만 주셔야 됩니다. 또 창세기에도 아담이 혼자 있으면서 독처하며 외로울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외로운 것을 보시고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여 그에게 아내를 주셨다 하는 내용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기가 막힌 내용이 나옵니다. 창세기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참 외로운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로움을 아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걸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역자의 소중함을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그 갈비뼈를 빼어서 하와를 주셨고, 또 아담은 그 동역자 이자 아내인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하면서 기뻐했다는 내용이 창세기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은 어, 희한한데 사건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사건 중심으로 어떤 일이 터졌다, 이게 어떻게 진행, 진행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어, 성경 가운데는 팔십 퍼센트가 내러티브 장르, 이야기 장르인데 이 모든 이야기는 사람을 중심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또 이삭을 부르셨고 야곱을 그렇게 하셨고 야곱 가운데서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셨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일이 있습니다. 일이 사람을 통해 이루어져 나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아브라함이 혼자 있는 것 같지만 가족들이 함께 있었고, 이삭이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또 나중에 어머님이 함께 계시다가 리브가가 돌아가시니까, 아 저기 그 사랄 그 사라가 사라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리브가를 보내셔서 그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고, 야곱이 혼자 떨어져 나온 것 같지만 또 가족들이 함께 있고 열두 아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가운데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냥 보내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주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택해서 보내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데 이 모든 일이 사람을 통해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 사람 요셉을 이 항상 혼자 있는 것 같은데 또 돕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애굽으로 팔려갈 때도 누가 데려갔어요? 예, 미디안의 상인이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갔더니 누가 요셉을 사줬어요? 예, 십이 대장 보디발이나 그 집에 있는 가정총무가 사줬습니다. 또 그 집에 왔어요. 그리고 거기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구를 만났어요? 애굽에서 가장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 뭐 그 빵 맡은 관원장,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계속 이렇게 보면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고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고 사람을 통해 어려움도 주시지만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말씀을 보아도 욥이 혼자 있는 것 같아요. 다 도망갔어요. 근데 누가 왔어요? 세 친구가 왔습니다. 나중에 젊어서 굉장히 버릇없다 하는 엘리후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굉장히 뭔가 좀 오해를 하고 여기 있는 욥을 괴롭히는 것 같지만 욥에게 네가 잘못했다, 네가 죄인이니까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벌 주시는 거야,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데 욥이 그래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 그 어려운 시절에 친구들이 어쨌든 와 있는 거예요. 내 마음 하나도 모르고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도 이 사람들이 와서 야, 네가 잘못됐으니까 회개해라, 이 말씀 계속하는데 아니야, 난 그런 거 없고 하나님의 뜻이 뭐가 있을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버텨내니까 그 고난도 버텨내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질문을 하니까 욥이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고 자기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자기 신앙도 정리가 돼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순간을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악인이라고 보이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일 수 있고 그 사람들이 주는 부정적인 영향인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욥의 세 친구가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한 건 맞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욥이 살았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욥기가 기록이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탄이 꼬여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게 하는 일이 있어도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신다 하는 것까지 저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굉장한 일이죠. 네. 내 주변에 하나님께서 선한 사람을 주시고 악한 사람을 주시는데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 쓰실 것을 믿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기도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좋은 사람들은 밥 먹을 때는 모릅니다. 네, 경험상 예, 밥 먹을 때는 다 좋은 사람이에요. 그냥 밥 먹는데 어떠겠어요? 다 좋은 사람이지. 근데 막상 하나님의 일을 해보거나 어떤 일을 해볼 때 보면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안 사람, 안 좋은 사람인지 나타납니다. 그것도 제 경험상 일 년 같이 일해보고 나선 몰라요. 그래도 최소한 몇 년 같이 어, 사계절을 보내보고 여러 가지 형태의 일을 겪어봐야 그 사람의 발달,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좋을 때를 보고 진행될 때를 보고 뭔가 위기 상황도 함께 겪어나가보고 정말 좋은 것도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도 좋은 건 함께 못하고 어, 적절하게 고상까지하다 떠나가는 사람이 있고 이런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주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무한대의 능력을 가지신 우리 예수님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어, 사람에게 뭐 백 퍼센트 마음을 준다든가 백 퍼센트 신뢰한다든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경우에는 떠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의 중심 되신 예수님을 내 삶 가운데 가장 두고 가장 가까이 두고 또 사람들은 동역자이든 아니면 나쁜 사람이든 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적절한 친밀감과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네. 너무 너무 오래 가고자 하는 사이는 너무 가까우면 안 돼요. 오래 가고자 하면 너무 멀어도 안 돼요. 적절한 거리감을 두면서 내 배우자에 대해서도 내 자녀들에 대해서도 또 부모님에 대해서도 또 동역자에 대해서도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이게 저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좋은 사람이 있고 동역자가 있고 떠나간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지만 성경에 보면 가장 괴롭혔던 사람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살게 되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 너는 소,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라고 지금 여기 있는 그 바울이 디모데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죽을 때가 정말 다가온 거예요. 그 사람 마음에 때가 되었구나 하는 마음이 있는데 죽기 전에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기 전에 내가 널, 내가 보고 싶다. 디모데야, 사랑하는 나의 진짜 아들이 없으니까 영적인 아들아인데 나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야, 내가 나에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죽기 전에 보고 싶은 사람. 여러분 다 있으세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보기 싫은 사람도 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세요? 예, 좋은 사람도 좋은 사람인데 이게 살아가다 보면 이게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고, 아, 시간이 가는데 저게 나한테는 도움이 되는 게 없는데 왜 갑자기 보고 싶지? 이런 때가 있어요. 특별히 누가 그래요? 자식들이 그럽니다. 네. <laughs> 제가 지금 뭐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지만 <laughs> 자식들이 그럴 것 같아요. 저희 아들도 저 일 년에 한 번 오고, 올해 못 올 것 같은데 일 년에 한 번 오고 그 다음에 한, 한 삼 주 정도 있다 가거든요. 아, 근데 그 좋을 땐 좋고 보기 싫을 때도 있는데 계속 못 보니까 보고 싶어요. 네, 그럴 때가 있습니다. 또 거꾸로, 아, 저희 아들도 요즘에 아빠가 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난번에 보낼 때는 이제 여기 수원에 있는 공항터미널 가서 보내는데 그냥 좀 이렇게 아내가 들어가서 표를 사서 나오려고 하고 있고 저는 애랑 좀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내가 막 뛰어들어오더니 저 차 삼 분 뒤면 출발이야, 빨리빨리 해! 그래가지고 <laughs> 차 문 열고 애가 가방 들고 어? 아빠! 이러고 튀었어요. 뭐 좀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손도 좀 잡고 야, 잘 지내라, 머리 좀 만지고 그러니까 좀 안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가방 들고 빨리빨리 가! 그래가지고 가방 들고 어! 이러고 그냥 튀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멍해가지고 뭐지? 아니 저기 앞으로 일 년 못 보는데 이렇게 보내도 되는 거야? 근데 걔도 차에 타더니 어? 뭐지? <laughs> 이러더니 서 있었어요. 나중에 도착하더니 아빠, 그 인사가 너무 빨랐어요. <laughs> 인사도 못하고 되게 이상해요. 어, 그래가지고 전 보내고 나서 한참 울었어요. 아니 뭐 저기 일 년 동안 못 보는데 그냥 이래가지고 뭐 몇 초 만에 가버려. 아니 뭐 그렇게 빨리빨리 해. 좀 시간 잠깐 잡고 있지. 아이가 가야 된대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보냈는데 그럴 때가 있습니다. 네. 이게 가족은 그 어떤 의미에서 미운정 고정 다 들고 생사고락을 함께 하잖아요. 근데 가족에 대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게 바울은 가족이 없어서 아, 디모데야 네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지만 결국 내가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천국 가서 보겠지만 하나님 아버지, 내 가족이 항상 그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미운정 고운정 들어도 가능하면 고운정 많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런 감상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보고 싶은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라고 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걸 믿습니다.
이게 좀 부정이 되면 이상해요. 제가 한국에, 저와 저희 가족이 한국에 오게 됐던 결정적인 이유도 한참 이천이십이 년도에 코로나 때 저희 아버님이 한참 코로나 아직 창궐하고 있을 때 삼월 달에 저희한테 전화하시더니, 야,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 백신을 아버지 친구분들이 삼 차 걸 맞았는데 삼 차 걸 맞더니 갑자기 뇌출혈이 와서 갑자기 죽고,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갑자기 죽고, 코로나에 걸려도 일주일 만에 죽고, 이러니까 아빠 엄마는 엄마 이 저기 신장 안 좋은 것 때문에 아빠 혼자 말할 수 없지 않냐? 그러니까 가도 하나님께 같이 간다 하고 이 코로나 접종 일 차도 안 받았는데, 이러다가 걸리면 야, 보니까 오 일 안에 가더라, 아버지 어머니 나이는. 그러니까 걸렸다고 해도 말해도 어차피 들어오려면 비행기표도 비싸고 또 들어와 봐야 저기 격리돼 있어가지고 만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에이, 그럼 그거 다 속상하니까 이 전화를 마지막으로 천국에서 보자! 그리고 딱 끊어버리셨어요. <laughs> 너무 황당했어요. 그리고 또 전화해도 안 받으시는 거예요. 아버지도 어머니도. 아니 그래서 걸리셨나 지금? 열이 좀 오르니까 병원에도 못 가시고 그냥 교회 문 걸어 잠그시고 둘이 거기 계시면서 이십사 시간 연속 기도하시거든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의 특징은 이십사 시간 연속 기도입니다. 개척하셨을 때부터 지금도 어떻게 하시나 기가 막힌데, 밤을 아버지가 새세요. 강대상 대역에 앉아가지고 방석 하나 놓고 가끔 몸 펴시면서 밤을 새 철야기도 하시고 새벽기도 딱 끝나고 나시고, 아버지는 이제 주무시려고 하시면 어머니가 저희 밥 차려주시고 아버지 딱 들어가서 어머니가 그 자리에 앉으세요. 또 그렇게 몇 시간 기도하세요. 아버지가 오전 주무시고 딱 나오셔가지고 점심 식사하시고 또 오후에 또 기도하세요. 뭐만 있으면 한 달씩 그렇게 이십사 시간 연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았나 생각을 해보면 아버지 어머니 금식기도 연속 기도였지, 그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또 문 걸어 잠그시고 엄마 아빠는 또 연속 기도하고 뭐 눈에 보여요, 그게 그게. 그래가지고 항상 저 어디 가 있으면 아, 강대상 의자 뒤에 아버지가 앉아 계시다, 이 생각을 하면 굉장히 고지식해 보이고 좀 어려 보이는데 힘도 됩니다. 우리 아버지도 거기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계시겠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그런데 어쨌든 천국에서 보자고 딱 끊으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저희 애들 불러서 야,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어? 근데 안 보고 싶대요. 왜? 본 기억이 없어요. 예, 십오 년 동안에 딱 저희 아들 어렸을 때, 그리고 예슬이 어릴 때 들어와 보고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얘를 한국말 가르친 게, 야, 할아버지 할머니랑 일주일에 한 번 통화해야 돼. 할아버지 할머니 영어 쓰면 못 들으니까 집에 오면 무조건 한국말 써. 그래가지고 애들이 한글을 잘 못 읽기는 하는데 한국말은 띄엄띄엄 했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말을 계속 듣고 있는 거죠. 그럼 아버지 어머니가 한 시간 내내 말씀하고 계시고 뭐라고 그러셨어? 그러면 그냥 잘 지내래요. 그리고 <laughs> 잘 몰라요, 무슨 말씀하시는지. 이렇게 해서 대화가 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안 보고 싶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학교에 오셔야 되는 날이 있는데 딴 애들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디에서도 미국 안에 있으면 다 왔다 간대요. 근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왔다 간 적이 없으니까 정이 없는 거예요. 안 되겠다. 그래서 아, 이대로 아버지 어머니한테도 부르고 우리 아들 딸한테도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해가지고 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인도하셔서 칠월 달에 삼 주를 왔다 갔죠. 이제 그러면서 애들이 한국에 대해 적응도 되고 또 아버지 어머니 상황도 알게 되고, 그리고 갑자기 이제 청빙이 와서 오게 된 거예요. 예, 그거 아니었으면은 아버지가 천국에서 만나보자 이런 말씀 아니었으면 모르겠어요. <laughs> 한국에 들어올 계획이 없었어요. <laughs> 네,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와서 보니까 또 아버지 어머니께서 아, 이게 또 아들 저 하나밖에 없는데 아들이 필요한 것도 있고 또 하여간 여러 가지 되게 복잡하게 했는데 결국에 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는 뜻이겠지만 천국에서 만나보자. 아, 이거 정말 지금도 생각하면 기가 막히고 끔찍해요. 그 생각 가끔 합니다. 네, 그런데 그런 거죠. 가족이 그런 겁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고 하니까 어디든 들어와야 되겠더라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근데 제가 가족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어디가 있어도 우리 가족이 보고 싶도록 하시고, 어디가 있어도 좋은 소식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빨리 볼 수 있는 그런 가족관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가족관계 주실 걸 믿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 말씀 보면 이제 안 좋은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네, 여기에 사람을 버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데마라는 사람이 바울을 버렸다, 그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네, 어떤 사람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지금 나를 버리고 라고 할 때 나를 버린 것도 있지만 사실상 바울이 하고 있는 일은 어떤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복음 증거의 사명이잖아요. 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고달프고 힘들고 어렵고, 또 바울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있어요. 부끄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인 거 알고 있어도 감옥에 있는 이 바울의 옥바라지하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지금 바울을 버렸다기보다 하나님의 일을 같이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라고 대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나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나를 버린 것도 있지만 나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 내가 정말 큰 가장 큰 고난 가운데 있는데, 감옥 가운데 있는데 지금이야말로 사람이 필요한데 데마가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라는 내용이 이해가 돼요. 예, 감옥에 있잖아요. 뭘 하겠어요? 뭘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해가 되는데 이 바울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서운하고, 또 세상을 사랑하여 어, 데살로니가로 갔다.
여러분, 데살로니가가 나중에 한번 또 강의를 하겠지만 이 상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근데 또 유혹도 많은 곳이에요. 쾌락도 많은 곳이고, 그래서 데마는 글로 갔다. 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다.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결국 바울과 함께 있었는데 바울이 정말 사람이 필요하고 누군가 나와 함께 있어주고 대화도 해주고 해야 되는 시기에 갔다는 얘기죠. 네. 어떤 사람은 갑니다. 어떤 사람은 가요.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군지는 그날에 오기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네, 이 사람이 나와 평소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런 거 없어요. 보니까 저희 딸한테도 너 시집가지 말고 아빠랑 같이 계속 살자 그랬더니 싫어요 라고 강력하게 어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그러자 그랬더니 아, 저는 인디펜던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독립적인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laughs> 벌써 독립적인, 그럼 어딜 가든지 네 용돈을 아빠 끊어버리면 바로 독립적이 되는 거야. 지금도 독립적이 될 수 있어. 집 밖에 나가 살아. 독립적이 될 수 있어. 그랬더니 그건 되게 싫어하는데 어쨌든 때가 되면 떠나겠답니다. 예, 자식들도 때가 되면 떠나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 말씀하시듯 돌아올 줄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 돌려보내실 줄 모르고 있을 때 그냥 기도로 만나자 하는 걸로 보통 끊으시거든요. 보통 기도로 만나자로 끊으시는데 천국에서 만나자 끊으시니까 제가 충격을 받은 건데, 사람들은 그런 걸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보내실 땐 또 보냅니다. 함께 있을 때는 함께 있게끔 하시고. 그런데 굳이 여기 사도 바울이 데마, 그리스게, 디도 이렇게 이름까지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디모데가 이 사람들을 알아요, 몰라요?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데마가 떠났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그리스게가 떠났단 말이에요? 그리스게는 그러면 안 되지. 디도가 떠났어요? 이건 좀 말이 안 되는데 하면서 이 내용을 보면서 지금 디모데도 함께 충격을 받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이 올 수 있겠지만 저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믿음의 동역자 보내주셔서 일정 기간 동안 있는 것도 있는 것인데 또 떠나게 될 때는 떠나게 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하고서 항상 기도하되 있는 기간 동안 좋은 관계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저나 저희 가족은요, 사람 만나고 떠나는 게 굉장히 익숙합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놀랍지 않고 갑자기 떠나는 것도 놀랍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 십칠 년 동안 학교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유 목사님 저 내일 모레 이사 가요. 어디로요? 시애틀로요. 어, 그래요? 잘 됐네. 축하드려요. 유 목사님 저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아, 저기 휴스턴 가요. 그래가지고 살던 사람들이 다 떠납니다. 다 떠나. 그래서 그게 짧게 있으면 있을수록 좀 한 오 년 있다가 사람들 보내고 그 다음 자기로 떠나잖아요. 그럼 몇 명 안 보내는데 전 학교에 몇 년 있었어요?
십칠 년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걸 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보냈겠어요. 네. 그리고 더 충격을 받은 건 저희 애들, 친구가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떠난대요. 그러면 저희 아들하고 딸이 막 울면서 들어와요. 애들이 이사 간대요. 그러면 그 보통 미국 친구들이면 연락처 교환을 하기도 하는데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별로 안 친하면 미국인들은 치사하게 연락처를 안 주고 그냥 가요. 얼굴만 hello 하고 인사하다 가요. 그러면 저희 아들, 딸 친구는 떠나면 얘들이 어디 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동네에서 잘 놀다가 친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애들이 충격받아가지고 고생을 해요. 고생을 그렇게. 예, 저희 아들도 딸도. 그러다가 이제 애들이 그 뭐 전화기가 생기고 좀 나중에 크니까 괜찮아졌어요. 서로 자기들끼리 연락하고 또 여러 가지 있는 그 소셜 네트워크 가지고 연락을 하니까 괜찮으니까 가니까 괜찮아요. 근데 결국에 그때에서 떨어지잖아요. 연락할게 하는데, 이거 죄송하지만 새빨간 거짓말은 하는데 분홍색 거짓말 정도는 돼요. 연락 진짜 안 해요. 그냥 가서도 살기 힘들고 바쁘고 여기서도 힘들고 바쁘니까 너무 사람이 힘들고 바쁘고 자기 여유가 없으면 사람들하고 연락을 안 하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더구나 눈에 보이지도 않고 갈 수도 없는 거리고, 그러면 대부분 연락 떨어집니다. 그냥 연락이 안 돼요. 예, 그런 상황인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인 것인데 어쨌든 근데 바울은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제 아내도 저희 아들도 딸도 사람 왔다 떠나는 거에 대해서 그냥 그래요. 십칠 년 동안 훈련을 받아서 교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왔다 떠나갔고 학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왔다 떠나갔고 뭐 계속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요. 다만 사람에 대해서는 동역자에 대해서 한참 배웠기 때문에 제가 석사에서 바울신학 전공할 때 이거 가지고 논문도 한번 썼고 해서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한 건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가졌던 느낌, 아, 데마가 나를 떠났어, 아, 그리스게가 나를 떠났어, 아, 디도가 나를 떠났어, 아, 이런 느낌에 대한 이 감이 있습니다. 저 기도해야 됩니다. 나와 함께 정말 친하고 믿음의 동역자이고 그랬던 사람도 무슨 일이 있건, 예, 표면적으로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떠날 때가 있다. 주께서 떠나게 하실까, 떠나게 하실 때가 있다. 우리 아들, 딸도 떠나게 할 때가 있다. 배우자도 어떤 경우에 떠나게 할 때가 있다. 모든 것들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주님 붙들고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또 서운한 얘기가 들어가 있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누가 같이 있었던 거예요. 사도행전 가운데 함께 있었던 그 누가가 바울의 건강을 계속 살피기 위해서 이 바울만 돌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누가가 헬라 사람입니다. 그리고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 일생 동안 이 바울과 함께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에도 의사가 수입이 좋고 그 당시에도 좋았을 것인데 이 누가는 바울하고 같이 있으면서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마칠 수 있게까지 이 바울을 도와주는 겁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한번 돌로 맞을 뻔하다가 도망 나오고, 한 번은 진짜 아, 돌로 적당히 맞았고 그 다음 돌에 맞아가지고 완전 쓰러져 있을 때 사람들이 죽은 자고 질질 끌어가서 성 밖에 턱 죽은 개처럼 던져놨을 때 그거 어떻게 살아났겠어요? 누가가 옆에 있다가 맞을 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아, 급소는 맞으면 안 돼, 아, 눈탱이는 맞으면 안 돼 이러고 하고 있다가 이제 딱 끌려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 데리고 와서 날라다가 고쳐주고 간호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됐을 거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하나님이 누가를 붙여놓으셨어요. 그 바람에 저희가 열세 편의 바울서신도 읽을 수 있는 것이고 이 사도행전의 내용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동역자가 또 있습니다. 죽어도 자기 유익을 포기하고 같이 있는 동역자. 하나님, 이런 동역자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마가가 있습니다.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가 어떤 사람입니까? 마가가요, 이 그 사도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을 막은 놈이에요. 마가 이름처럼 막아버렸어요. 왜 그래요? 이 그 바나바의 조카인데 일 차 선교 여행 가자고 원대한 꿈을 품고 가자 그랬는데 이 마가가 중간에 딱 보니까 어 우리 단기 선교 가려고 하면, 지난번에 필리핀 팀에서도 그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이 필리핀 가게 되면 우리 호텔에서도 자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지도 가고 이렇게 애들은 기대했는데, 야, 필리핀 가면 호텔에서 안 자. 선교사님 거기 계신 교회에서 잘 거야. 의자에서 자야 돼 너희들. 맛있는 거 먹지 않아. 우리 컵 라면 사가고 저기 햇반 사가서 그거 먹을 거야. 그랬더니 아니 무슨 필리핀까지 생전 처음 가는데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지도 가고 호텔에도 가고 수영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선교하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안 간다고 그랬는데 가서는 너무 기뻐했다는 거예요. 애들이 은혜 받고 어 선교해야 되는구나, 복음 전하니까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너무 좋아서 또 갔다 온, 또 가겠다고 공항에서 이 저랑 김동욱 집사님하고 마중 나갔더니 또 가겠다고, 저기 박기룡 집사님도 같이 가시고 또 가겠다고 그런 거예요. 이야, 그래가지고 애들이 기가 막히다. 가, 가기 전에 그 막 말썽 피우고 그래가지고 그럴 줄 알았더니 또 가겠다고 그러네. 근데 이 마가는 우리 애들보다 못했어요. 예, 우리 애들은 갔다가 좋아가지고 왔는데 이 마가는 딱 배 타고 조금 있다가 난 이거 못타. 그리고서 자기 안 간다고 그래버렸어요. 이것 때문에 그 바울과 바나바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씨 하고서 결국 이것 때문에 일 차 선교에 깨질 뻔 하다가 이제 갔어요. 그 다음에 또 마가 또 데리고 간다고 하다가 이 바울이 저런 놈을 또 데리고 가냐고, 저 때문에 우리가 깨질 뻔하지 않았냐고, 아, 난 데려가겠다고. 그래서 그러면 조카 데리고 가, 아유 훌륭한 가족이야 해가지고 여기 바나바와 마가 보내고 자기는 저쪽 빌립보 쪽으로 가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교 역사 유럽으로 정해지고, 어쨌든 마가 덕분에 선교에 막힌 듯 하지만 유럽의 선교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랬던 마가인데 이 마가가 두 가지 사고를 칩니다. 첫 번째 사고는 나중에 감옥에 갇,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베드로의 수발을 들다가 마가복음을 씁니다.
그 날라리가. 두 번째는 나중에 사도 바울도 보고 싶은 사람이 돼서 내 죽기 전에 내 마가가 보고 싶네, 좀 데려와라. 또 이런 사고를 칩니다. 네. 이 사람이 처음 보고 모릅니다. 성경 가운데서 가장 많이 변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가예요. 마가. 마가복음까지 썼다니까요. 복음서 가운데 첫 번째 책. 그리고 바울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너무 실망하고 미워하고 막 그리고 안타까운 사람, 바울의 조카면, 아니 바나바의 조카면 바울의 조카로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놈이었는데 하나님이 변화시켜서 나중에 죽기 전에 보고 싶은 사람이 됐다. 이런 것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복음을, 편지를 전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편지 써가지고 보냈다는 얘기예요. 이 편지 들고 간 사람이 지금 두기고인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 서신이 어떻게 전파되었는가? 두기고 덕분에 전파가 된 겁니다. 이건 나쁜 얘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이메일을 보냈겠어요? 카톡을 보냈겠어요? 다음 첨부파일을 보냈겠어요? 바울이 써주면 이거 들고 그 선교지가 전해준 사람이 바로 두기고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큽니다. 여기 작은 이 내용만 봐도 동역자를 위해 저희가 기도할 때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다 동역자이고 누군가는 떠나갔고 누군가는 옆에 있지만 하나님 사람들과 더불어 이 모든 것이 진행이 되는군요. 저에게도 귀한 동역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동역자와 같은 배우자, 동역자와 같은 가족, 동역자와 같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 동역자와 같은 또 어디에서건 만나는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을 받으시는, 또 복이 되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 계속 어, 먼저 기도를